자, 이번에 해볼 게임 바이러스 주식회사 플러그 뭐였냐? <clears throat> Plague Inc Evolved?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바이러스 주식회사로 모바일로 있던 게임인데, 모바일이 먼저인지 PC가 먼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모바일에서 꽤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아직도 제 핸드폰에 얘가 깔려있어. 깔려는 있는데 잘 안 하죠. <laughs> 왠지 핸드폰 게임은 손이 안 가더라고. 자, 어쨌든 일단 바로 시작해 봅시다. 어떤 게임인지는 일단은 아는데 시나리오 같은 건 다 안 해봤어 좀. 자, 일단 바로 뭐야 이거. 이게 이제 난이도 겸 그 바이러스에 대한 특성들이 다 따로 따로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바이러스를 다음 다음으로 난이도를 잠금을 해제를 해야 됩니다. 클리어를 하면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다 보면은 유전자 같은 거를 주는데, 이런 유전자들을 특성을 꼽아줄 수도 있어. 일단 뭐 제가 지금 이거는 처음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고, 자, 이게 난이도. 치트? 치트가 있어? 이것도 이제 클리어를 했을 때 나오는 그 보너스 같은 그런 느낌이구나. 다 매우 어려우면 와, 이봐. 모든 질병은 매우 어려움 단계를 그걸 하래. 일단은 이제 처음은 아니니까 보통으로 해봅시다. 바이러스 이름은 한글이 쳐지네? 미토콘드리아? <laughs> 자, 그냥 대충 솔로 바이러스? <laughs> 왜 하필 솔로 바이러스야? <laughs> 솔로 바이러스? 커플 바이러스? 안 생겨요 바이러스. 자, <laughs> 아, 안 생겨가 돼버렸는데? 자, 이 Plague Inc에 오신 거를, 이거 뭐라 해야 되냐? Plague? Plague? Plague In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은 새로운 박테리아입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당신은 반드시 질병을 진화시켜 전 세계를 퍼뜨려야 된다. <clears throat> 걸리면 고독사, 씨.
그거 처음부터 걸리는 사람도 꽤 많지 않나? 난 몰라. 자, 저는 전략적 위치로서 땅덩어리가 넓고 인구가 꽤 많은 전 러시아를 선호를 합니다. 자, 시작. 어디서 시작한지는 다들 각자 비행기랑 배 모여있는 곳에서 시작을? 그러면은 요쯤에서 했으면 게 나았으려나? 이거 클릭하는 위치에 따라서 또 그것도 있나요? 나 그거는 몰랐는데. 전 대충 클릭한 그 나라에서 시작하는 줄 알고 항상 그냥 대충 클릭을 했었는데 그런 게 있었구만. 한번 이 다음으로 할 때 한번 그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빨리 연결해 보자. 자, 이제 포인트를 꽤 했으니까 안생겨. <laughs> 자, 이거 요건가? 아, 이거 좀 조작법이 약간 좀 틀려가지고. 개요, 진화 역사, 증상, 능력. 자, 이 나라는 건조한 나라이기 때문에 포인트. 근데 포인트가 어디 갔냐? 아, 여기 있구나. 안 보여. 증상은 급하게 올릴 필요가 없고, 여기 러시아는 추운 나라이기 때문에. 자, 오케이. 좀 빨리 담아볼까요? 자, 18년 2월 27일, 6일, 이렇게 올라가구만. 빨리빨리 올라가네요. 바이러스란 게 하루아침에 감염돼서 발병되는 게 아니야. 잠재적으로 숨어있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튀어나오는 그런 녀석들이기 때문에 아주 경계를 잘 해야 되죠. 자, 감염 경로가 러시아는 가축들을 키우기 때문에 가축을 올려주고, 새들의 이동을 기대하면서 한번 이동 경로를 업그레이드 시켜봅니다.
자, 감염자가 점점 늘고 있죠? 핀란드로 감염이 확산됐어. <clears throat> 자, 옆 나라에 드디어 감염이 되죠. 오. 이게 그리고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저 뭐냐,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고 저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업그레이드 그래야 되나? 자기들끼리 진화를 해요, 한 번씩. 그 감염 경로에 따라서 돌연변이에 대한 확률이 바뀌기도 하고. 자, 점점 빨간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죠, 러시아. 응? 빨간색 감염? 새로운 나라. 이거 캬, 점점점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구만. 아주 좋아. 약물 저항 올려줍시다. 이게 지금 감염이 된 거고 이게 감염이 안 된 나라구나. 좋아. <clears throat> 자, 솔로가 <laughs> 벌써 들어왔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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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염시켜버려 빨리. 감염률 보소. 하루에 몇 명이지? <clears throat> 하루에 10만 명씩은 감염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솔로가 왜 이렇게 적냐고요? 아직 아시아밖에 퍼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점점 가속이 됩니다. 가자. 봐봐, 봐봐. 와, 이 씨발, 버글버글하구만, 그냥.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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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고 보니까, 엄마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 새끼야. <clears throat> 자, 얘는 이거를 진화시켜줘야 돼. 시켜주고. 자, 여기까지 진화를 완성시켜주면은 아주 강력한 박테리아 솔로 바이러스가 안생겨 바이러스. 해는 없어 보인다. 과연 그럴까?
여기가 감염시키기 가장 힘든 나라 중 하나인데 감염을 시켜버렸어. 좋았어. <clears throat> 일단 저기 감염되면은 요런 데가 조금 힘든데, 이쪽 보면은 이런 섬 같은 거, 인도네시아나 뉴기니, 필리핀 이런 쪽이 조금 힘이 들어요. 섬이라서 미리 보내지 않으면은 애들이 안 가더라고. 보자. 감염 경로는 지금 바로 업그레이드를 시키기 힘들고, 이 게이지는 뭐지? 한국에서 치료조사를 시작했다네? 역시 솔로가 많은 나라야. 대응이 빠르잖아. 자, 물로도 감염을 시켜봅시다. 아이슬란드 가지갔네. 야, 아이슬란드도 좀 가봐봐. 이런 섬나라가 감염시키기 힘들다고. 점점 퍼져가는군요. 자, 아주 미미한, 미미하죠? 좀 더 감염 경로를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긴 한데, 불면증. 자, 올려줍시다. 편집증. 이쪽은 연구에 대해서 방해를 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올려주는 게 좋아. 자, 조금 빨리 다녀봅시다. 자, 전세계로 퍼져라. 시대는 더 월드다. 가자. 과학자들이 안생겨 치료 연구. 오, 좋았어. 아주 좋은. 아주 좋아. 아, 예야. 경계 대상으로 지정이 됐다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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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잘 퍼져, 그냥. 응? 염증이 생겼어. 너무 울어서 이제 눈지에 염증이 생긴 거야, 이거. 빈혈, 하. 낭종, 염증, <clears throat> 이게 정보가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다. 요런 거 뉴스 같은 거 잘 보면은 중국에서 결국엔 고독사 녀석이 생겨버렸어. 이집트가 이걸?
안돼, 하지마. 와, 여기는 지금 어디야 여기? 이집트에서는 벌써 공항 쪽은 이미 폐쇄시켜버렸어. 거지 같은. 그렇다면 항구를 감염시켜버려라. 이거 감염 안 된 나라가 있나 지금? 많네. 되게 많네. 아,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이번에 섬 같은 데는 좀 감염시키기 힘들고, 여기 지금 더운 쪽은 제가 업그레이드를 안 시켜놔서 그런지 조금 <clears throat> 그거 한데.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더운 곳을 잘 다니는 벌레를 업그레이드 시켜주자. 전염성이 가장이 아니라 엄청나게 강한 그런 솔로 바이러스 업그레이드 시키기가 아직 많네. 자, 감염 종료. 그러면 다 하나씩 이렇게 해주면은 콤보 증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 변종이 될 확률이 높아지죠? 자, 점점 사망자도 늘어나고 감염이 벌써 3분의 1이 감염이 됐어. 전세계. 요거 더운 거 강화도 좀 시켜줄까? 열에 좀 강하게 해야 여기를 좀 넘어갈 것 같아. 여기 애들이 더워서 못 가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우, 이쪽에 이제 넘어갔고, 뉴기니와 뉴질랜드 빨리 감염이 됐으면 좋겠는데. 자, 빨리 감기. 아니, 어딜 봐니? 아유씨. 자, 열장을 조금 올려주니까 점점 올라가죠? 리우 올림픽 연기 여부에 대한 의혹이 아직 가지지 않았다. 올림픽 올림픽이 개최될지 안 될지 아직 모른다는 뭐 그런 건가? 아, 좋아요. 아주 좋아. 아, 좋아요. 종기가 생기고, 이제 맨날 집안에만 있으니까 이제 종기가 생기는 거야, 아마. 안 생겨서. 자, 이 포인트를 지금 보자. 약물 저항을 조금 이쪽을 개조를 시켜봅시다. 자, 어떠냐 이 자식들아.
점점 줄어들죠? 이쪽은 아직 그래도, 말하려고 하자마자 감염이 되는데, 이제 모로코와 마다가스카르 여 끝에 있는 곳, 그리고 뉴기니 이 세 군데 빼고는 다 나라가 감염이 됐어요. <clears throat> 자, 다들 솔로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아주 그냥 커플들 안생겨. 발작, 마비, 치료하기 어려워지게 마비를 걸어줍니다. 일단은 치료하기 힘들어지게 바이러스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게 좋아요. 자, 일단 항구 쪽은 아직 막히지 않았으니까 이런 쪽으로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줍시다. <clears throat> 25% 원고가 완료됐어? 아이, 그럼 뭐 또 방해를 해줘야지. 이렇게 해보쇼. 자, 감염이 안 된 나라가 모로코, 마다가스카르 이 두 군데, 현재 이 두 군데죠. 아, <laughs> 씨발, 이렇게 또 감염이 되고, 아, <laughs> 바로바로 그냥 뭐, 씨발. 어? 아, 좋아. 연구하지마. 약물 저항력을 올려주는 게 아주 좋은 포인트죠. 크, 올라가는 거 보소. 아이큐어? 그런 거나 만지고 있으니까 너네들이 안 생기는 거야, 이 자식들아. 어우, 치료제. 근데 이거 고독사가 아직 안 되고 있죠? 조금 더 치명적이게. 자, 점점 전 세계의 사람들이 아주 약간의 인구를 제외하고는 모두 감염이 됐습니다. 이제 치명적이게 한번 올려볼까? <clears throat> 치명적이게 개조를 시켜보자고. <clears throat> 자, 아주 일부가 남았고, 몇 마리가 남은 거야?
이거 건강함, 치사율, 전염병. 이거 뭐 파괴된 거를 어떻게 보냐? 상태 연구 중 60%, 벌써 60%가 됐어. 지금 애들이 많이 죽지가 않았는데. 뉴질랜드? 뭐지? 아직 멸종된 나라가 없어. 아, 지금 포인트가 없는데. 포인트 내놔봐야. 혹사병보다 더한 수치다. 오케이. 아, 이쪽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데. 감염 경로를 조금 2포인트밖에 안 줘? 아씨. 자. 자, 자, 자. 아. 자. 조금 <clears throat> 사망자가 많아야 연구 속도가 조금 떨어지는데. 오, 좋았어. 전 세계 모든 인구들이 이제 솔로 바이러스 안생겨 병에 걸렸습니다. 근데 애들이 안 죽네. 재채기가 완성이 됐고. 만들지 마! 부셔! 꺼져. 지금 다들 이제 강력한 바이러스에 의해 죽기만을 남겼는데, 아, 근데 치사율이 너무 낮아. 이거 봐봐. 심각성은 꽤 높은 편인데 치사율이 너무 낮아요. 이 치사율 높은 거를 좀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되는데, 그런 거, 아, 초반에 너무 감염 경로에다가 쏟아부었나? 능력이랑 폐 쪽으로 하면 잘 죽는다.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지금 딱 증상 중에 이 치사율이 높은 쪽으로 돼 있는 쪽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뭐 전신 감염이라든지 체내 출혈 오른쪽.
포인트가, 아우, 씨. 너무 갑자기 모자라졌는데, 이거? <clears throat> 퇴화는 되는데, 포인트를 전부 다 받을 수가 없어서. 그리고, 조금 한다고 해서 이 포인트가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불가능해요. 아, 이렇게 심각성을 올려주는지 안 올려주는지도 볼 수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자, 제 생각에는 전세계 인구들이 죽는 것보다 이 바이러스가 완료가 돼서, 완성이 돼서 바이러스가 치료가 되는 게 더 먼저일 것 같은데, 이거? 자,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솔로는 <laughs> 영원하지 않습니다. <laughs> 치료가 가능한 병이었어, 이건. 뭐야. 아, 이걸로 조금 데미지를 입었으면 좋겠다. 제발. 하, 일단, 가보자. 결국에는, 곧 배포가 시작할 거래. 어떡하지? 가봐봐. 자, 뭔가 딱히, 변한 것도 없고. 아이고. 자, 이렇게, 지금, 와, 치료되는 속도 봐봐. 미쳤네? 아니, 이제 와서 그걸 치부해봐야 아무 의미도 없는데? 아이고, 이거, 그냥 뭐, 다 그냥, 치료가 100% 그냥 완료가 돼버렸구만, 이거. 아이고. 그래도 감염자가 좀 남아있다. 안 줄어드네? 아, 와. <laughs> 그냥 아주 그냥, 깨 하고 그냥, 박멸돼 버렸네. 자, 기뻐하십시오.
Flight 231 is now boarding. All passengers, please proceed to gate 4.
솔로 바이러스는 불치병이 아니래. <clears throat>